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아멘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아멘. 정말 그렇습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. 오직 예수를 믿는 길만이 구원을 얻고 천국에 올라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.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으셔야 합니다. 우리는 이 땅에 언제까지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까지만 살아갈 수 있으니 그날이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이시기 때문에 진짜 한 살짜리라도 오늘 일을 모르고 내일 일을 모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 생명에 붙어있는 시간 동안 회개하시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받아들이셔야 구원을 얻습니다. 여러분, 천국과 지옥은 죽어봐야 안답니까? 천국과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. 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을 알지 못해서 갈 수 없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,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예수님을 꼭 믿으시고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, 딸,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시기 바랍니다. 아멘.